요상하게 돼 있어가지고 잘 입어야 돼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껴야 돼. 놀 데가 없네. 근데 왜 바꿨어 술을?
아니 저기 바구니 처음처럼 담으려고 샀다가 그렇게 된 거라고.
아, 그랬다고? 이거 엄청나게 비싸잖아 이거. 아이고야. 이건 뭐야? 이쁘네?
아니.
아, 그냥 또 오래니까 뭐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요. 잘 먹을게요.
네.
아유, 무슨 일요일에도 나가서 일을 하고 지랄이세요.
어제
쉴 때는 쉬어야지. 애기도 어린데.
놀면 안 돼. 언니 여기 주소가 어떻게 되죠? 그러게 말이야. 혼자 막 야밤에 말이야.
그 야밤에 전화를 했어. 혼자서 궁상맞게 술 먹고.
내 말이. 신랑이 술 먹으러 나가가지고.
야, 여기 전 띄고 국물 뜨고 하세요.
네.
서방한테 찍어보내?
그래서 쪘어?
62kg 나와. 미치겠어. 비뇨기과 가라고 선생님이 난 소견서를 무슨 써줄 줄 알았다? 근데 이렇게 써줬어. 이렇게. 소변 검사한 거. 가지고 비뇨기과를 혈관?
그래.
그쪽이 좀 부었는데 염증이 좀 가라앉고. 나는 보험료를 그렇게 내도 보험료를 청구한 적이 없어. 야, 세방아, 적당히 좀 하고 먹어 빨리. 빨리 먹어요.
네.
어이씨.
단무지 먹고 앉아있어.
이거 썼던 젓가락?
아, 핀셋?
응.
다이소에서 5,000원인가 3,000원에 10,000원 이하는 다이소에서 사는 게 더 좋아.
다이소에서도 잘 사면 괜찮다는데 난 다 실패해갖고 사는 족족이 실패돼서.
뽑기 실패? 나는 잘 사는데.
그러니까 언니, 나는 언니가 다이소에서 산 거 보면 신기하다니까.
청경채하고.
너무 이뻐. 이렇게 하는 거 자랑해야지 팀원들한테.
뭐가 이뻐? 뭐를? 몇 프로? 야, 11%짜리를 3천만 원 그걸 쓰라고 하는데 내가 뭐 쓸 일이 뭐가 있고. 야, 그거를 24개월 동안 상환을 어떻게 하냐? 3천 쓰고. 말도 안 되지.
좋겠다 언니는 그런 거라도 나와. 응?
김 이거 김. 나는 이거 뜯어서 먹을 수가 없어.
응.
양이 너무 많으니까.
아,
거기 치킨 어머니가 네 봉을 주셨거든?
금방 끝나는데 우리는. 응.
근데 너 이따 가져가서 먹어봐. 너.
응, 응.
야, 단무지 이상하면 언니한테 줘라.
응, 아니, 아니, 나 아직.
이상해? 물렁물렁거려?
응, 오래됐대 내가.
그럼 여기다 놔. 그럼 이걸 먹어. 가져가.
응. 좀 이따가 그거 와, 그거 먹어, 주먹밥 오면.
주오빠 왜 와?
나뭐 시켰어.
야, 돈지랄하지 말고.
먹고 싶은 거 있어서.
뭐?
집에서 먹을 수 없는 메뉴가 있어.
그게 뭔데?
우리 신랑 별로 안 좋아해서. 오돌뼈랑 계란찜.
오. 야, 너 아가씨 때는 원래 말랐어?
그거에다 엄청 말랐지.
몇 킬로?
몸무게 많이 나간 게 44kg였는데.
<gasps> 너 안주도 안 먹고 술만 처먹었지? 깡소주.
뜨거운 물, 팔팔 끓는 뜨거운 물 달라 그래갖고 그 500장 그런 데 달라 그래서 숟가락 소독하고 먹어야 된다고. 닦고 지랄하고 휴지로 닦고 먹어.
지랄 예명을 했구만. 나는 그냥 그렇게 깔끔한 성격이 원래 아니고.
먹는 거는 예민해. 다른 건 괜찮은데 먹는 거에 대해서.
원래 내 책상에는 항상 그래. 야, 너 오늘 일찍 나왔더라. 그랬더니 나 지금 나왔는데. 그랬더니 그럼 뭐야 책상. 그러니까 내가 퇴근했는지 <laughs> 출근했는지 책상을 보면 몰라. 그냥 그대로 이렇게 있다가 뭐 이렇게 대충 이렇게 가잖아. 그래서 나는 그대로 펜만 딱 놓고 그냥 가는 거야. 혹시 노리는 거 아니야? 막 이런. 어쨌든 지각할 때는 가방을 화장실에다가 놓고 조용히 들어가. 그래서 그냥 앉아있어.
몰라.
그러면 내가 잠깐 어디 정시에 출근했는데 어디 화장실 갔다 온 줄 알아.
근데 내가 한번 응.
여자랑 one night을 했대. 근데 정말 날씬하고 예뻤는데 홀딱 벗으니까 <laughs> 장난 아니지. 그 살이 도대체 어디다가 왔냐고 자기는 정말 너무 신기하더래.
얼굴만 이쁜 거였어?
아니, 그러니까 몸매도 이렇게 라인이 딱 잡혀가 완전 이제 코르셋 입고 여기 이렇게 올리고 여기 누르고 땡기고 이런 거겠지.
아, 웃겨. 응, 좋겠다. 올릴 거라도 있고 난 올릴 것도 없는.
야, 난 살찌니까 완전 B컵 됐잖아 지금. 뛸 때마다 뒷구리살 슴가 완전 추렁추렁거려.
응, 좋겠다. 이씨, 나 웃겨가.
내가 163인 줄 알고 여지껏 살았다가 병원 갔더니 161.9가 나온 거야. 웃긴 게 나는 사람들이 되게 크게 봐.
언니 커 보여. 운동화 같은 거 안 신고 나처럼 약간 높은 거라도 힐 신어봐.
그러니까 그냥
더 커 보이지.
나는 그냥 플랫 신지 평상시에.
응.
아, 옛날에 목도리를 우리 부장님이 선물을 해준 거 생일 선물로.
그러니까.
근데 그거 레노마인데 레노마가 나 때는 그래도 싼 브랜드가 아니었거든?
음.
나 레노마 코트를 90년대 중반에 48만 원 주고 샀었어, 롱코트를. 근데 어느 순간에 레노마가 개나 소나 다 레노마야.
어.
이렇게 당기면 늘어나고 이런 거야.
맞아.
그러더니 아유 그러지. 목도리 하나도 특이한 거 차고 다녀야지 두르고 다녀야지 이러는 거야. 이거 내가 산 거 아니야. 부장님이 생일 선물 사준 거야. 이거 비싼 것도 아니야. <laughs> 그래 보면 약간 사람 이미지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
응, 그치.
응.
나 온전히 내가 다 그냥 독식할 수 있는 거를
쉽게 말하는 거를 괜히 줬어. 월급 더 많이 벌 수 있는데 어찌됐건 형수님 입고 왔으니까 형수님 쫓아다닐 때마다 놀란대. 나 말고 다른 사람하고 돈을
그러니까 공감 능력이 네가 뛰어난 거야.
응, 근데 뭐냐면, 응,
책 읽다가 울었어. 고우가 약간 미친놈이잖아.
응.
상또라이. 동생 태호한테 쓰는 편지 그거 보고 읽다가 울컥하고. 그리고 너 문 앞에 놔주세요 했구나. 가금류야? 야 여기다 뭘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거 다 이거 김가루 이거.
어?
이것만 넣으면 돼.
마요 안 넣어 마요? 야 이것도 산지 한 달 만에 깨먹어가지고 또 샀잖아.
헐.
그리고 이것도 잃어버려갖고 또 사고.
잘했어. 엎어져가지고 저기 된 거야.
아 네가 마라를 안 좋아해갖고 그랬구나. 날 보더니 안경을 쓰고 안 돼. <laughs> 뭐지? 컨셉인가?
<laughs> 그러지 마, 우울해 우리 신랑 그것 때문에.
왜? 왜 우울해?
돋보기 써갖고 우울해.
그럴 수 있지. 그런 말을 하면 안 돼.
아,
내가 편집하기 힘들어. 알집 2개나 시켰어요?
그렇게 투자를 해야 또. 어? 응, 그럼.
그렇지. 야, 나 편집하다가 네가 얘기한 거 두고 얼마나 빵 터졌는 줄 알아 그때? 어? 언니 여기 있잖아. 오줌 나온 데가 있고 그 밑에가 있고 질이 있고 그 텀이 있는 다음에 똥꼬가 있잖아.
아, 근데 그거?
근데 그 텀이 도대체 뭔가 했더니 <laughs> 회음부 얘기한 거에서 너무 웃겨가지고 편집하다가 완전 빵 터졌잖아.
야,
뭐 어떻게 하고 캠핑 간 거야? 뭐 준비하고 간 거야? 그 엄마가 욕심이 대단해.
근데 쓸데없는 것 쪽으로 돈 쓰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내가 계속 세게 박아서 얘기하고 막 했었거든 걔한테.
내가 생각할 때 네가 그 집에 비해서 못 산다는 그런 전제가 그게 아니라 50대 이제 중반이고 자식들은 다 30대 초반이야. 근데 물론 라이프 스타일은 다 다르기는 하지. 근데 나는 내가 생각할 때 애들이 30살이 되고 이제 결혼을 하던 독립을 할 나이잖아. 요즘은 20대부터 독립을 하는데 학교가 멀든 뭐가 멀든 자기 성격이 혼자 살고 싶어 나가는 그런 분위기인데 30살이 됐는데 부모님이랑 가서 살 수 있어. 내 세대는 그랬거든.
응.
근데 그 애들을 끼고 아파트를 자의를 분양을 받아 바라보는데 오히려 있는 집을 줄여서 이렇게 있는 집을 줄이고 물론 부동산의 가치는 뭐 물론 올라가겠지만 어쨌든 그게 현금 회전이 되는 건 아니잖아.
들어간 거야. 그렇지. 나가는 거 줄여야 되긴 하지.
뭐 나중에 급하거나 뭐 하면 집을 팔고 뭐 그것까지는 알아서 하겠지만 근데 내 생각에는 저 나이에는 그냥 있는 집도 줄이고 그냥 부부만 살 수 있는 그런 데를 가야 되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을 했거든 나는.
응. 어, 그치, 그치. 응.
근데 웃긴 건 내가 잘 살고 부자면 그렇게 말할 자격이 있는데 내가 그 집보다 못 살잖아?
음,
그건 난 열등감밖에 안 되는 거야. 뭔 얘기인지 알지?
알아, 이해.
그러니까 너도 너가 맞다라고 생각하니까 얘기를 한 거잖아. 그렇지만 그 상대방은 아닌 거야. 이해해? 요즘은 우아함하고는 너무 거리가 멀어가지고 안 돼. 네 먹기 쉬우라고 내가 좀 딱 한다.
내 언니한테 그랬잖아. 언니는 어떻게 다이소에서 이만한 금액을 어떻게 좋은 거 사냐 물어보잖아. 가치가 다르.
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뭐냐면 이거 다이소에서 샀어? 어. 그거 말 다이소 티 안 나는 거. 물론 다이소를 폄하를 하는 게 아니라
언니 보면 신기하다니까. 난 다이소 맨날 실패하는 여잔데.
나는 이제 유튜브에서 다이소 그 리뷰를 많이 봐. 아, 저 필요하구나.
나는 그런 거 안, 할줄 모르니까.
너는 바쁘잖아. 나는 퇴근할 때쯤 이때면 그냥 봐. 그냥 자거나 보거나. 또 왔어?
그래서 21만 원짜리 청약을 해.
응.
근데 내가 이 상품 없어진다.
응.
2월 1일부로 너한테 기여도를 줄 거야.
거야.
그런 거 알지? 그러니 하자. 장염이라고. 알고 보니까 장염이었다고.
아, 뭘 먹었길래?
이래저래 딱 그랬는데 근데 너는 아직 이거를 모르잖아.
아니다. 모르잖아.
내일도 원래 우리 신랑하고 강남 갈라 그랬는데 이제 얘하고 가게 된 거지 나는. 내 동생하고.
어때요?
좋아요.
이탈리아에서 왔어요.
1, 2.
응.
아니
손가락 굵은 애들은 맨날 여기다 끼고 못 빼가지고.
아니 지금 안 해?
인스타? 안 하지. 인스타 뭐하러 하냐.
나는 했는데.
커피잔?
나는 오히려 언니 SNS
정재욱 오늘 결혼했어.
정말?
응.
헐.
잘 가요. 내 공무원과 결혼.
헐.
한 15살 정도 차이 나겠지? 애도 낳아야 되니까. 가는구나. <laughs> 왜?
그래도 짝퉁 정지하고 결혼 안 했잖아.
짝퉁 정재욱이 누구야?
언니 그
모르지.
개새끼?
결혼을 했는지 어떤 쌍년을 만나고 다니는지.
응. 야.
애들 본다는 핑계로 일을 안 하는 것처럼 보여. 그래. 원래 너한테 들었던 얘기가 너무 안 좋은 그 이미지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.
아 근데 약간 조금 미루는 경향이 있어.
아니 나도 미루여.
나는 뭐냐면 나는 언니 뭐냐면 일정의 부분에서 나 그게 너무 짜증나서 싫어.
나도 미루고 게을러. 너랑 안 맞는 거야 일하는 분위기는.
오죽하면 언니 난 요즘에 일찍 퇴근한 게 12시야 새벽 2시 뭐 1시 반 2시 반 맨날 그렇게 퇴근해.
그때까지 그럼 사무실에서 일하는 거야?
해야지 그러면.
아, 나는 하고 싶어도 타고 올 그게 없어서 못해.
일이 체질인데.
아니 그니까 뭐 워커홀릭이고 그건 너는 체질에 맞는 거고 가정주부보단 너는 너 사업을 할 그런 것 같아. 근데 나는 네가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 건 좋아. 그리고 어떻게 보면 남편이 있으니까 남편 믿고 네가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거잖아. 그것도 좋은데
그래서 내가 위안을 삼는다고 그걸로라도.
근데 약간 자기가 일하고 싶지 않은 거를 아이들을 핑계로 대서 난 누굴 봐야 돼. 네가 일하는 대신 나는 이렇게 케어를 하잖아? 그 합리화를 시키는 게 얄밉다는 거야.
맞아. 맞아.
그 얄밉다는 거야 그게.
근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. 난 내가 나라도 해야 돈을 벌 거 아니야.
아야, 그러니까.
어디서 돈이 나와.
아, 그래서 너한테 하도 들은 얘기가 있어갖고 나는 천천히 내 진짜 꼴보기 싫어 죽겠다. 어? 뭐든지 지 멋대로야 막. 나한테 막 얘기할 게 최소한의 그 사람에 대한 배려잖아. 근데 그런 피드백이 정말 필요하에 의한 저건지 아니면 정말 꼬투리 잡으려고 하는 그런 짓거리인 건지 내가 볼 때는 후자 같아, 후자.
<laughs> 언니 말도 있는 거야. 꼬투리 잡으려고 하는 <laughs> 언니 말도 참 웃겨.
항상 보면 아 그랬어요? 우리 애기 엄마가 그랬어요? 뭐 이러면 네 그랬어요. 아, 근데 난 너네 집 내막을 모르잖아. 네가 말한 정보가 다잖아. 그렇지만 이 아빠는
근데 시화 쪽인가 어딘가에서 한밭집인가 뭔가 하고 있고 순댓국도 있고 뭐 부대찌개도 있고 여러 가지 그래.
돈을 잘 벌겠네.
그러다 보니까
응, 지금 원하는 스타일이 뭐야?
뭐냐면 예를 들어서 부추 있잖아 언니.
업슬레이드?
겨울에 신는 부추인데 약간 야해 보이는 구두 같은 거 있잖아.
응.
좀 특이한 거.
그런 거 신으면 졸라게 발만 아파.
응, 근데 얘는 그게 좋은 가면 향수 랑방권이 뭐니 막 해갖고 지가 막 다다다다다.
그런 건 좋았어. 그게 아니라 본인 만족이야.
응, 근데 잠자리까지 갖게 되고 했는데 그래서 그러다 나중에 뭐냐 20대라고 치면 30대 40대 아줌마들도 있었을 거고 따먹었다고 지가.
나한테 하는
멀쩡한데 언니 안 멀쩡한데 멀쩡해 보이는데
아, 그랬대? 이건 뭐야? <laughs> 이건 뭐야?
이게 뭐야 이거지 이거지.
<laughs> 이게 뭐야?
근데 <laughs> 언니 다 그랬는데 그런 거.
아, 나는 남자랑은 결정적으로 헤어진 뭔가 있었을 거 아니야. 합은 솔직히 마음에 비례해.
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지가 원하는 스타일에 내가 안 바뀌니까.
그럼 너 까인 거야?
응, 까였지.
원래 결혼은 내 이상형과 안 맞는 인간들이랑 하는 게 결혼이야.
근데 언니 더 웃긴 건 뭔지 아냐?
왼쪽에.
옛날에 빨간 집들 많았던 데고.
난 몰라.
또 근데.
홍등가 얘기하는 거, 홍등가? 사창가?
응, 응.
빨간 집이?
근데
예, 안 변하긴 하는데 일단은 싱글 때는 뭐 2년, 초년 이 새끼 저 새끼 만나더라도 결혼 전에 그 관계는 있었던 일은 중요하지 않아. 결혼하고 나서 남편, 와이프 있으면 그 후에는 의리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스타일이야.
언니 근데 뭐냐면.